로아야, 오늘은 영어로 그림을 보고 영어로 말하는 걸 한번 해볼게.
왜? <clears throat> 어,
음, 이건 저번 주에 수업을 했던 거니까 약간 기억, 기억이 안 나?
기억 안 나는데.
어, 그래. 그럼 복습 차원에서 한번 같이 해볼까?
응.
자, 그러면 처음에 제일 먼저 할 거는 뭐였어? 제일 먼저 상황을 잡을 게 뭐야?
Sunny day.
그렇지. 하늘을 가지고 우리가 얘기를 해보자.
<clears throat>
자, 영어는 아빠 그랬지. 주인공이 하다 뭘, 주인공이 이다 뭐. 문장 끝나고 접착제 플러스 단어. 이해가지?
응,
이렇게 쓰는 건데, 어, 여기에다가 한국말은 없어도 돼. 그지? 음, 우리 그러잖아. 우리 흔히 뭐라 그래? 어, 시간이 세 시야.
응,
요일이 금요일이야. 날씨가 흐려. 물론 날씨가 흐려 이렇게 쓰기는 하지. 근데 어, 통상 그냥 흐려. 비가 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화창해 이렇게 하지.
응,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은 빼도 돼, 말을.
응.
근데 어, 영어는 빼면 된다 했어, 안 된다 했어?
안 돼.
왜? 주인공이 이다 뭐 얘들은 꼭 지켜야 돼. 그걸 안 지키면 얘네들은 좀 답답한가 봐.
응,
어, 얘네들은. 그래서 아빠가 얘기해줬지.
응,
뭔가 좀 답답할 때, 어? 뭔가 애매모호할 때, 뭔가 뭔가 뭘 써줘야 돼. 예, 그지?
응.
어, 날씨가 남자야? 남자면 he, 여자는 she, 남자고 여자고 아닐 때는 it, 그것은.
남, 여자.
근데 그것, 그것마저도 해석이 안 될 때가 있어.
아,
그지? 자, 그렇게 뭔가 이게 맞춰줘야겠는데 없단 말이야, 우리나라 말에. 그럴 때 뭘 쓰면 돼?
응.
It 해봐.
It,
음, 이 상황인 거야. 어떻게 보면 해석은 안 돼. 그지? 근데 왜 영어는 꼭 넣어줘야 되니까 필요한 거지. 시작. It,
it is sunny day.
어, 시작.
응.
It is a sunny day.
It is a sunny day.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이제 두 번째 이 소년을 가지고 연습을 해보자. 자, 이 동작 그대로 가면 되지. 자, 주인공이 하다 뭘, 문장 끝나고 접착제 붙이고 단어 이거잖아. 보여? 일 번, 이 번, 삼 번.
근데 굳이 이렇게 할 필요는 없잖아.
어, 또 여기야? 어, 알았어. 미안해. 다시 할게. 요거는 그러면 다시 처음부터 할게. 자, 봐봐. A boy kicks a ball. 이렇게 하면 영어는 문장이 끝나. 이것만 써도 말이 된다는 거야. 그 다음에 누구한테? 누구한테 찬 거야? 그렇지. 방향이니까 to.
His. 오, 미안해요. 많이 아팠겠네요. 오, 방향이, 방향이 조금 잘못됐네요.
열 개. 어, 그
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어, 잘못 쳤어요. 거기 아니에요. 아니에요, 거기. 잘못 쳤어요.
떡볶이 차세.
됐죠? 이제, 음, 이제 좀 안심이 됐죠? 어, 예. 여기 맞으면 많이 아파요. 음, 잘못 쳤어요.
맞아요, 터져요.
안 돼요. 그건 우리끼리만의 비밀이에요. <laughs> 네네. 그거는 아파요. 어, 그거는 안 돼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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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요.
아,
근데 근데 거기는 가슴 쪽인데요.
어, 가슴 상관없어요. 남자는 가슴이 없어요.
네? 어, 저 가슴, 저, 저 엄마보다 가슴이 큰데요? 저 엄마보다 가슴이 커요.
아니, 그 얘기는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laughs> 아, 예. 네, 깜짝 놀랐잖아. 가슴이 더 크면 어떻게 되겠어요? 영어로 해볼게. 자, 영어의 순서야. 먼저 이 소년을 기준으로 한번 설명해볼게. 주인공이 하다, 뭘, 문장 끝나고 접착제 붙이고 여기. 이게 영어에 보이는 순서대로 쓰는 방법이고, 그 다음에 주인공이 하다, 뭘, 문장 끝나고 접착제 플러스 단어로 쓰는 거야. 이게 영어 쓰는 방법이야. 영어는 이렇게 써야 돼. 한번 해볼까? 자, 이 소년 보여? 시작.
A boy kicking a ball
음, 음. 문장 끝났어.
and
접착제. To.
to
To 잊어버렸구나. To는 뭐라 그랬어? 아빠가. To는 목표를 설정하고 이렇게 굴러갈 때 쓰는 거야. 그러니까 어, 어디 쪽 방향을 나타낼 때, 그 다음에 여기까지 이렇게 쓸 때 있지. 방향까지 이럴 때 네가 붙였으면 돼. 이해갔어? 해보자. 시작.
a boy kicks a ball to his to his friend.
잘했어. 이게 주인공이 a boy 차다가 뭐야? Kicks. 뭐를? 눈에 보이네요. A ball. 문장 끝나고 접착제를 쓸 수밖에 없어. 영어는 어떻게 붙여주면 돼? 방향을 나타내는 거. To his friend. 이렇게 하면 되겠지?
Mm.
자, 한 번 더 해줘봐. 시작.
A boy kicks a ball to his friend.
잘했어. Good job. 아주 잘했고요. 자, 이번에는 주인공이 하다 뭘인데 하다가 아니라 주인공이 이다라고 설명해주고 싶은 거야. 이해가지? 그때는 뭘 쓰랬어? is 쓰라고 했던 거 기억나?
Mm.
어, 그럼 한번 해보자. 자, 이건 바로 움직이는 게 아니야. 그 상태를 설명하는 거야.
Mm.
자, 여기 보면, 자, 시작. 주인공이 이다 설명하는 거야. 뭐 하고 있는, 뭔가를 막 움직이고 있는 거야. 그때는 ing을 써주는 거야.
응.
동작에다가 ing을 쓰면은 뭐 study인데 studying 하면 뭐야? 공부하고 있는. Eat인데 eating 쓰면 뭐야? 먹고 있는, 이런 표현이 되는 거지.
응.
음, 여기서 차고 있으니까 kicking이 되겠지. 어, 그 다음에 눈에 보이는 게 뭐야? 공이잖아. 어, 뭐. 자, 이거 똑같아. 문장이 끝났네. 여기까지 하면 문장이 끝나. 그럼 뭘 써줘야 돼?
접착제.
접착제 쓰고 그게 친구한테 찬 거지. 방금 응 했지. ing, ing을 붙이세요.
잉.
자, ing을 쓰면 응가하고 있는, 응가하고, 응가는 빼고요. 하고 있는이에요. ing.
말을 하고 있는.
그래서 a boy, 소년이요. 이다. 뭐라고요? 차고 있는. 그래서 이거 같이 플러스 하면 뭐가 돼? 차고 있다. 생동감이 있는 거야.
차고 있는, 차고 있는.
그러니까 일 번은 사진 같은 표현이야. 첫 번째 문장은 사진 같은 표현이야. 좀 딱딱하게 한 건데 이제 우리 삼 학년, 사 학년들 좀 부드럽게 얘기하고 조금 생동감 있게 해야지. 어떤 느낌이야? Boy 이다.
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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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장난하다가 무너졌네.
힘들다.
아파요?
소년을 잡았어요. 주인공을 잡은 거야. A boy. 자, a boy 다음에 네가 결정하는 거야. 두 개로 쓰는 거. 하나는 동작을 바로 쓸 것인지, 하나는 뭐 설명을 할 것인지. 자, 설명을 할 때는 is를 쓰시면 되고요. 하다라고 쓰시면 음, 바로 동작을 쓰면 돼. 이해 갔어? 자, 어, 방금 네가 처음에 썼던 거하고 얘 차이는 뭐냐면 여기서 kicking 하니까 뭐야?
자고 있는.
차고 있는 하니까 차고 있다야. 굉장히 움직임이 강해. 이해가지? 그래서 어, 뭔가 네가 역동적으로 표현해주고 싶을 때는, 막 움직이고 싶을 때, 움직이는 걸 표현하고 싶을 때는 요렇게 해주면 돼.
응.
그러면 두 번째 걸 해보자. 시작. A boy.
A boy is kicking a ball to his friend.
잘했어요. 자, 영어는 이렇게 쓰는 게 맞아. 그런데 조금 더 이 소년에 대해서 부가적인 설명을 좀 해주고 싶어. 조금 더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주고 싶어. 좀 끼어든 거지.
응.
원래 아닌데 얘를 좀 끼워주면 좋겠어. 얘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주면 좋겠거든. 그럼 요렇게 나갔다 들어와야 돼. 다시 요것만 설명을 해주는 거야. 이해가지? 해볼까? 시작. A boy.
A boy.
자, 아빠가 뭔가 설명할 때는 뭘 쓰라겠어? 기억나 안 나?
기억 안 나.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나?
어.
진짜로?
어.
오. That.
That 기억 안 나?
기억나.
어, 뭔가 설명하고 싶을 때는 that을 쓰세요. 길어질 것 때는 그렇게 쓰면 돼. 자, 해보자. 시작. A boy that 이다 설명해 주는 거야.
A boy that
설명하지. Is 뭐야? 입고 있다가 wear.
wear
Wear 쓰면 돼요, 안 돼? 안 되겠지.
응.
이것도 이다 입고 있다 뭔 말이야? 이다 입고 있다 뭔 말이야? <laughs> 이다 입다 뭔 말이야? 말이 안 되지. 여기다는 ing을 써주면 뭐가 돼? 입고 있는이 되겠지. 뭘 입고 있었어? 셔츠를 입고 싶네.
Shirts.
그치? 어, 셔츠. 이해갔어요?
응.
음. 이렇게 설명을 좀 들은 거야. 그래서 셔츠를 입고 있는 소년이 이다 차고 있어요. 뭐를? 공을요. 어디 쪽 방향으로요? To 그의 친구 방향으로요. 이해갔어요?
응.
자, 그럼 요거 지울게요. 안 보고 이제 해보셔야죠.
응.
시작. A boy that is wearing a shirt.
A boy that is wearing a shirt
다시 중심으로 와서 is 찬다 kicking.
is is kicking a ball to his friend.
잘했어. 그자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이야. 자, 시작. The friends
The friend
is 뭔가를 하려고 해.
is
진행하다 할 때 뭐라 했어 아빠가? Going 기억나? 출발, 진행, 도착. Go는 뭐라 그랬어? 출발, 진행, 도착. 그래서 소년이요 입니다. 뭔가를 진행하려고 해요. 아직 뭐 동작을 취한 건 아니니까. 그지? 그래서 시작. The friends, the friends is
the friend is the friend is
going.
going
어떤 동작이야? 공을 잡으려고 하겠지?
catch to catch
To catch를 써야 돼. To를 꼭 써줘야 돼. To catch 뭐?
to catch a ball.
볼이잖아. 이해갔어?
Mm.
어, 해봐. 시작.
The friend is
하려고 할 때는 going. 그렇게 할 거예요.
going.
그렇게 될 거예요. 할 때는 going. 시작.
The friend is going to catch a ball.
잘했어요. 그자. 이번에도 얘 좀 설명을 할게요. 여기 좀 삐져나와가지고 얘를 좀 설명을 하는데 이 친구에 비해서 이 친구가 머리가 좀 검정색 머리를 가지고 있으니까 검정색 머리잖아.
응.
요거를 좀 설명해 줄게. 얘는 셔츠를 입고 있고 얘는 검정색 머리야 하면은 정확하게 어떤 친구들을 나타내는지 설명해 주겠지?
응.
한번 해볼까?
시작. 요것도 마찬가지야. 길게 써주려면 뭐 말했어? 아빠가 설명하려면 that.
That.
시작. That.
That.
어, the friends that 이렇게 하면 되겠지. 시작.
The friends that
이때는 뭐야? 뭐 가지고 있다가 아니라 상황이야. 어떤 상황이야? has라겠지. 여기 여기서 is 쓰면 어, 아빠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
has.
is는 전부를 나타내.
음.
근데 black hair 하면 뭐라 했어? 오, 머리카락이 전부야. 괴물이 돼버린다 했지. 그러니까 어떤 상황의 일부야 라고 할 때는 has를 써야 된다 그랬지. 그지? 요것만 정리해주면 돼. 어떤 상황이나 일부를 얘기할 때는 has를 쓰고 상태를 얘기할 고 전부를 얘기할 때는 is를 쓰는 거야. 음, 그래서 일부잖아. 그래서 검정색 머리, 검정색 머리야 라는 표현이야. 이해가지? 시작. The friend, 시작.
The, the friends that has black hair
다시 돌아오세요. 그 다음에 시작.
is going
To. 꼭 써야 돼.
to
To.
to catch a ball.
오케이. 할 수 있겠어?
어.
잘했어. 그자. 자, 도전해볼까?
<laughs>
세 문장. 도전하겠습니다. 시작. 도전해서 성공하면 어, 오늘 핸드폰 아빠 거 한 시간 동안 게임할 수 있게 주고요. 아빠랑 같이 한번 해보자.
음.
자, 화창한 날이에요. It is a sunny day.
It, it is a sunny day.
자, 그 다음에 이 소년이요. A boy.
A boy
설명할게요. That is wearing a shirt.
that is uh, that wearing a shirt
다시 돌아올게요. Is kicking a ball to his friends.
is uh, kicking a ball to his friend.
자, 이 친구를 설명할게요. The friends that
The friend that has black hair
has black hair. 다시 돌아와야지. Is 뭔가를 하려고 해요.
is is going catch uh, to catch a ball.
Going 어떤 동작? To catch. 그렇지. 이러면 끝나.
Mm.
도전해보겠습니까?
Uh,
오케이, 도전 시작.
It is it is a sunny day. A boy that is wearing a Shots is kicking a ball to his friend. The friend, the, the friend that that has has black hair is going going to catch a ball.
Go! <laughs> 잘했어요. 잘했어요. 축하, 수고했어요. 뭐야?
핸드폰.
알아서 줄게.
<laughs> 핸드폰.
알아서 준다고.
아니 빨리 줘.
알아서 줄게.
빨리 줘.
알았어.